자, 육 번. 어느 지역 주민들의 하루 여가활동 시간이 평균 M이래. 평균이 M이고 표준 편차가 또 시그마인 정규 분포를 따른대. 이 지역에서 열여섯 명 데리고 왔지? 몇 명? 열여섯 명. 평균이 칠십오 분이래. 평균이 얼마? 칠십오 분. X바가 칠십오 분.
네.
맞죠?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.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이 X가 A에서 B래. 맞죠? 그 다음에 이 지역 주민 중 또 열여섯 명을 데리고 왔네. 몇 명을 데리고 왔어? 또 열여섯 명을 데리고 와서 이번엔 평균 구했더니 칠십칠이래.
열여섯 명.
그래 놓고 구십구 퍼센트 신뢰도로, 맞죠? 신뢰 구간을 구했더니 X가 아니고 M이죠. 네. M이 C에서 D 이렇게 됐대. C에서 D, D 빼기 B가, D 빼기 B가 삼 점 팔육이래. 맞죠? 예, 시그마를 구해보란다. 이거 어떻게 해요? 역시 구십오 퍼센트 일 점 구육, 구십구 퍼센트 이 점 오팔로 보낸다. 이거 어떻게 해? 지금 여기서 D 빼기 B만 필요하지? B 구해봐. 주원이 해봐. B는 네 혼자 음료수를 처먹으면 벌이다. <laughs> 자, 구해봐. 아직 못 외웠구나. 칠십오 엑스바 플러스 일 점 구육, 그 다음에 루트 n 사분의 시그마 이거죠. 그 다음에 요 D는 어떻게 돼? D는 구십구 퍼센트잖아. 칠십칠 엑스바 플러스 이 점 오팔로 보내죠. 루트 n분의 사분의 시그마. 이해하지? 그러면 여기서 이거 뺀 게 얼마? 삼 점 팔육. 이거 계산하면 시그마 나오는 거야. 알겠지? 이게 문제만 존나 길어 보이지? 쉽지 지금? 공식에만 갖다 쳐넣으면 되는 거야. 이해하노? 어. 칠 번. 몇 번?
칠 번.
그렇지.
어땠어요?
마음에 들었어 아주. 너만 가. <laughs> 모집단 A는 N에 M의 시그마 제곱을 따른대. 그죠? 모집단 B는, 모집단 B는 뭘 따른대? N에 역시 M, 엠투네. 엠원, 엠투네. 그 다음에 이분의 시그마의 제곱이래. 이런 분포를 따른댄다. 이 A에서 엔원, 데리고 왔고 엔 두 개 데리고 왔어. 맞죠? 그리고 여기서 만든 평균을 엑스에이 bar, 여기서 만든 평균을 엑스비 bar 이렇게 얘기를 했네. 옳은 것만 고르란다. 기역 보세요. 기역. 기역. 뭐 보라고?
기역.
기역. 어디다 써야 돼? 여기다 쓰자. 기역. 엠 원하고 엠 투가 같으면, 엠 원하고 엠 투가 같으면, 맞죠? 이에 엑스에이랑, 그지? 이에 엑스비가 같대. 참이야 거짓이야? 이번에는 주원이가 해봐. 참이야 거짓이야? 엠 원, 엠 투가 같아. 이게 표본 평균들이지? 그럼 이 새끼의 분포는 역시 엠 원이고 엔 원분의 시그마 제곱 이렇게 따르는 거지? 여기는 N이 엠 투고 맞죠? 예. 그 다음에 이분의 시그마 제곱을 뭐로 나누면 돼요? 엔 투로 나누면 되죠. 그러면 얘는 이엔투분의 시그마 제곱 이래 되겠지. 이해돼요, 안 돼요? 이해하죠? 그러면 기역 참이지? 기역 참이잖아. 엑스에이 bar 이 새끼들의 평균은 엠 원이고 이 새끼들의 평균은 엠 투잖아 지금. 맞아요? 근데 둘이 같다며. 그럼 기역 참이죠. 이해하노? 이해하노? 자, 다음에 니은 엑스비의 X bar B의 정규 분포. X bar B의 정규 분포는 N의 엠 투의 이분의 시그마 제곱을 따른대. 참이야 거짓이야? 이번에는 주원이가 해봐. <laughs> 주원아, 눈을 크게 떠. 왜 이래? 여기 내가 다 만들어놨잖아. X바의 분포, 엑스비바의 분포 여기 있잖아. 이 새끼잖아. 이엔분의 시그마 제곱이잖아. 틀렸잖아. 이해하죠? 니은 틀렸죠? 디귿, 뭔 긋?
디귿.
그렇지!
예.
엔 원이 사 엔 투래. 엔 원이 사 엔 투. 그죠? 구십오 퍼센트. 그죠? 신뢰 구간 A부터 B래. A부터 B 엠 원에 대해서, 누구에 대해서? 엠 원에 대해서. 맞죠? 그 다음에 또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 씨디래. 누구에 대해서? 이번엔 엠 투에 대해서. 맞죠? 그랬더니 뭐가 비 마이너스 A는 디 마이너스 C랑 같니? 자, 해보자. 야, 비 마이너스 A 구해봐. 비 마이너스 A. 수, 수진이 해봐.
어, 이 곱하기.
그렇죠. 비 마이너스 A는 이 곱하기 구십오 퍼센트 값 안 줬지?
어,
그냥 K라고 써. 알겠죠? 곱하기 얼마?
트,
어, 루트 엔 원분의 시그마. 이거 쓰면 큰일 난다 그랬어 내가. 알겠지? 저걸 표준 편차 여기다 올리면 안 된다고. 알겠지? 예. 그 다음에 D-C는 또 이 곱하기 또 신뢰도 똑같지? 맞아 안 맞아? 이번엔 루트 엔 투분의 이분의 시그마지?
네,
이해해 안 해? 이해하죠? 그럼 이 케이 이 케이 주고 또 시, 시그마 시그마 주고 결국 뭐죠? 루트 엔 원분의 일이랑 이 루트 엔 투분의 일이 같냐 물어본 거지? 맞아 안 맞아? 맞죠? 근데 엔 원이 사 엔 투라며. 엔 원이 사 엔 투라며. 그럼 요 자리에 사 엔 투 들어가면 요 자리에 사 엔 투 들어가면 둘이 같은 거 맞아 안 맞아? 맞네? 그래서 디귿도 참 이렇게 되는 거죠. 알겠노? 이해하죠?
네,
음. 쉽지? 자, 팔 번. 몇 번? 팔 번. 어느 공장에서 생산하는 제품의 무게는 모평균이 M이고 모표준 편차가 이분의 일인 정규분포를 따른대. 여기서 몇 개 갖고 왔어? 이십오 개 갖고 왔죠. 그래놓고 구십오 퍼센트로 뭐 했어? 추정한 모평균 M에 대한 신뢰 구간 에이비, 그죠? 예. 일 때 P의 절대값 Z가 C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 영 점 구오래. 영 점 구오. 이해하죠? 이 C를 에이비로 한번 나타내보래. 응용 문제야 이제. 기본 문제가 아니라. 어떻게 하면 돼요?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. 어? 이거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인데 지금 준 게 얘잖아. 맞아 안 맞아? 그러면 이 얘기네 이 얘기? 이 얘기 아니야 지금? 여기가 빼기 C고 여기가 C인데 여기가 영 점 구오 이렇게 된 거 아니야? 맞아 안 맞아? 그러니 일 점 구육 대신에 C 써라 이거네. 맞아 안 맞아? 일 점 구육 대신에 C 써라 이거고. 이해하노? A에서 B잖아? 그러면 신뢰 구간 길이로 가면 되죠. B에서 A 뺀 건 이 곱하기 C 곱하기 루트 N 오죠? 오분의 시그마 이렇게 돼야 안 돼요. 근데 시그마가 이분의 일이죠.
네,
이해해 안 해? C를 에이비로 표현하려니까 내가 에이비와 C의 관계식을 잡아주는 거 아니야 지금. 이해하죠? 그럼 짜잔 약분되고 C는 뭐가 돼? 오 배의 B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지. 이해하죠? 자 다시 구십오 퍼센트 신뢰도인데 일 점 구육짜리에 C가 들어가 있는 거죠. 일 점 구육짜리에 C가 들어가 있다고. 구십오 퍼센트 맞잖아. 이해되는데 일 점 구육짜리에 C. 이해되지? 그래서 일 점 구육 대신에 C를 쓴 거죠. 되죠? 네. 팔 번. 구 번. 몇 번? 구 번.
구 번.
아, 커피 먹고 싶어.
뭐 드시고 싶다고요?
커피. 자, K 수목원에 있는 나무의 높이가 정규분포를 따른데 이 수목원의 나무의 평균 높이를 추정하려고 하는데 그래서 몇 그루를 갖고 왔지? 사백 그루를 갖고 와서 몇 프로로? 구십육 퍼센트로 추정했대. 몇 프로? 구십육 퍼센트. 지금까지 계속 뭐만 했지? 구십오 퍼센트, 구십구 퍼센트. 구십육 퍼센트 나왔다. 알겠죠? 에이비이고, 그죠? 그 다음에 몇 그루 추출해서 N그루 추출해서 N그루 추출해서 구십 퍼센트로 추정한 신뢰 구간이 씨디야, 씨디?
구십 퍼센트.
맞아, 안 맞아? 맞죠? 이거를 만족하는 N 한번 구해봐. 이런 얘기네. 맞죠? 그럼 얘를 뭐 하면 돼? B 마이너스 A가 또 D 마이너스 C래. B 마이너스 A가 D 마이너스 C 이 조건을 만족시킨대. 그럼 또 신뢰 구간의 길이잖아? 그럼 여기서 B 마이너스 A는 이 곱하기 구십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값 쓰고 루트 n 이십분의 표준 편차 모르니까 시그마로 쓰자. 여기 뭐 표준 편차 모르니까 시그마. 알겠지? 이해하노? 근데 이거 봐봐. 구십육 퍼센트면 뭘 의미한다고? 구십육 퍼센트면 이 면적이 얼마? 영 점 구육이 되는 이 값 잡으면 되죠. 표 봐봐. 영 점 사팔에다가 이 곱하면 영 점 구육이지? 그러니까 얼마 보라는 얘기야? 이 보라는 얘기네? 표 보니까 그럼 여기 이 넣으면 되고. 맞죠? C 마이너스 D는 구십 퍼센트래. 이 곱하기 또 구십 퍼센트는 여기 면적이 얼마인 거야? 구십 퍼센트는 요 면적이 영 점 구인 거죠. 영 점 구. 영 점 구는 얼마로 보래? 영 점 사오니까 일 점 육 보래네. 일 점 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. 맞아? 이 둘이 갖다 놓고 풀면 되겠어 이제? 시그마 어차피 죽잖아. 갖다 놓고 풀면 그럼 n에 관한 식만 남겠죠. 이해되지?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십 번. 몇 번?
번.
십 번. 마지막 문제.
자, 분산이 시그마 제곱이래. 분산이 시그마 제곱인 정규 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 n인 표본을 임의 추출하여 모평균 m의 모평균 m의 신뢰 구간 길이를 구하려고 한대. 맞죠? 자, 신뢰도 몇 프로? 칠십구 점 육 퍼센트의 신뢰 구간 길이. 맞죠? 길이가 L이래. 그죠? 알파 퍼센트의 신뢰 구간 길이는 이엘이래. 알파 구해보란 얘기야, 이번엔. 이해하죠? 이해하죠? 나 봐봐. 그럼 얘는 어떻게 하면 돼? 또 이 곱하기 칠십구 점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거. 이해해, 안 해? 그죠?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쓰면 되고. 이해하노, 안 하노? 그럼 이 알파 퍼센트 신뢰 구간은 또 어떻게 쓰면 돼? 신뢰 구간에 이 곱하기 알파 퍼센트에 해당하는 신뢰도 쓰고. 맞아, 안 맞아? 이해해?
네.
그 다음에 루트 n분의 시그마 쓰면 되겠네? 이해하노, 안 하노? 그럼 칠십구 점 육 퍼센트는, 칠십구 점 육 퍼센트는 이렇게 가서 여기가 얼마야? 영 점 칠구육을 의미하죠. 맞냐? 영 점 칠구육 얼마?
네, 일 점
일 점 이칠? 그럼 여긴 일 점 이칠오면 되네. 이해해? 알파 퍼센트니까 이 값을 먼저 찾아야지. 그러면 이거, 이거 둘이 비교해봐. 요 자리 얼마?
이 점 오사.
그렇죠. 일 점 이칠 곱하기 이 아니야, 그냥? 여기 두 배 했잖아. 그럼 여기도 두 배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? 맞아, 안 맞아? 그러니까 알파 퍼센트에 해당하는 요 값이 얼마지? 이거 얼마 지금 계산해보니까 이 점 이 점 오사.
이 점 오사.
그죠? 그럼 쟤는 이 점 오사라는 건 이런 얘기 아니야? 여기가 이 점 오사. 맞지? 여기가 마이너스 이 점 오사다라는 얘기 아니야? 이게 지금 이 면적이 백분의 알파죠. 이해해, 안 해? 그럼 백분의 알파 이 점 오사는 얼마?
영.
영 점 사구사오 곱하기 이네. 그러니까 여기는 영 점 사구사오 사구사오 곱하기 이니까 얼마니? 영 점 구구오야? 맞아, 안 맞아? 구구구인가?
일.
이 곱하면 이해하노, 안 하노? 이해하죠? 그럼 몇 프로인 거야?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신뢰도지. 이해하노, 안 하노? 이해하노?
네.
알겠어? 오케이, 끄세요. 뒤에 게, 뒤에 한 칠 번부터 문제가 어려운 문제야.